안녕하십니까. 방송 끝나고 잠이 안 와서 정리했는데요. 사주는 이게 우연히 계속 겹치면은 이게 우연이 아니라고 사주가 진짜 신기한 학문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순신 장군 생애를 통해서 보는 승전과 백의종군 그리고 서거일까지 운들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이걸 분석하면서 저도 깜짝 놀라고 너무 신기했어요. 너무 재밌고 사주라는 게 이렇게 무서울 정도로 겹치는 부분이 많고 참고할 만한 것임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순신 장군은 1545년 4월 28일에 태어나셨습니다. 이것을 사주로 찾아보니 을사년 경진월 경오일에 태어나셨어요. 경금, 큰 칼, 남자답게 태어난 사주죠. 그래서 문신보다는 무인의 길을 선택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대표적인 이순신 장군의 승첩들을 보면서 사주가 정말 신기한 학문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순신 장군님께서는 난중일기 기록을 보면은 스스로 전쟁에 나서기 전에 자점, 오늘의 운이 흉한가 길한가 점을 치시고 가셨다고 해요. 유점, 옛날에 많이 치던 유점이나 점쟁이를 통해서 점을 본 이런 기록들이 임진왜란 중에 많이 남아있죠. 척자점 이런 거를 보셨다고 했죠. 이순신 장군의 가장 첫 해전인 옥포해전, 1592년 6월 16일 양력 기준이에요. 이때 날짜를 찾아보니 병인일이었습니다. 붉은 호랑이의 날이죠. 이 병인일은 이 경오라는 일주와 삼합을 이루어서 이 옥포해전에서 첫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두 번째, 그리고 거북선을 처음 사용하여 승리를 했던 사천해전, 1592년 7월 8일 양력 기준으로 이 날은 무자일이었어요. 이 무자일은 경오라는 글자랑 자오충으로 충돌을 일으키는 날입니다. 이 사천해전에서 도쿠이 미츠유키랑 싸우다가 어깨에 총상을 입습니다. 자, 근데 이 자수라는 글자가 다행히 임진년 계미월이라서 이 자수 자체의 힘이 미토와 진의 힘이 조금 흡수가 되어 그렇게 직접적인 충돌은 목숨에 위태로울 정도의 충돌은 아니지만 그래도 힘이 어느 정도 빠져있는 그런 충돌이라 다행이라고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깨에 총격을 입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당포해전 1592년 7월 10일 양력 기준으로 구루시마 미츠유키랑 전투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경인 하얀색 호랑이 날이었습니다.
주로 호랑이 날에 좀 많이 싸우시는 것 같은데요. 이때도 경오일주랑 오인 삼합, 삼합을 이루는 날에 삼합의 반합이죠. 이런 날에 승전을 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한산도 대첩 1592년 8월 14일부터 15일까지 이어진 한산도 대첩인데요. 이때는 을축일부터 병인일, 아까 전에 나왔었던 옥포해전의 병인일에 전투를 치렀었죠. 이때도 병인일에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자, 을축일은 을목과 경금이 합을 이룬 을경합이었고, 병인일은 일지가 합을 이룬 삼합의 반합입니다. 그래서 이때도 큰 승리를 하게 되죠. 대첩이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유명한 명량해전, 1597년 10월 25일부터 26일까지 이어진 명량해전은 이때는 일본 사람들을 알았는지 호랑이 날 바로 다음 날에 쳐들어왔어요. 이 계묘일 전날이 호랑이 날인데, 호랑이 날이면 삼합이 붙어가지고 또 이기는 줄 알고 일본 애들이 알았는지 토끼 날에 쳐들어옵니다. 자, 계묘일부터 갑진일까지 이어지는 그런 해전이었는데요. 이때 당시에 정유년 경술월이었어요. 정유년 자체는 이순신 장군이 뱀띠니까 닭띠해랑 삼합을 이루고 있고, 경술월에는 술이랑 오는 또 경오의 오자랑 삼합 반합을 이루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계묘일 25일과 갑진일, 이때는 이 경술월 자체가 경금이라는 글자가 하나가 더 들어왔고, 술월은 이 경금의 힘이 꽤 셀 때입니다. 그래서 경금이 3개, 경, 경, 경 돼서 경금의 힘, 이순신 장군의 힘이 좀 셀 때죠. 그래서 갑진, 이 나무, 큰 칼 혹은 도끼가 이 나무를 완전히 박살을 낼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시기, 경금이 편재를 본 날입니다. 자, 어떻게 되겠습니까? 큰 성과를 이루게 돼요. 엄청 큰 성과죠. 득비이재에서 경금이 큰 돈, 사업가들은 큰 돈을 벌게 되고 일하시는 분들은 큰 성과를 내게 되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갑목을 처리해서 명량해전에 승리하게 됩니다. 이거는 합과는 크게 연관이 없을 수 있으나 일단은 운적으로는 재성을 다루는 유리한 날이기도 합니다. 경금의 힘이 세기도 하고요. 노량해전입니다. 이 노량해전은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요. 이순신 장군님께서 왼쪽 가슴에 총탄을 맞으시고 서거하시게 되죠. 1598년 무술년이에요. 무술년 12월 16일 갑자월 경자일에 갑자월 경자일입니다. 자라는 글자가 두 번 들어왔어요. 자, 경자일, 자호충, 자호충. 자수가 두 개가 들어와서 이 오화를 쌍으로 충돌을 때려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강한 자수의 힘으로 이순신 장군께서 돌아가셨습니다. 경자일. 자, 무자일 때 힘 빠진 자수일 때는 그냥 어깨의 총격만 입었어요. 충으로. 근데 이때 경자일 때는 자수의 힘이 너무 세가지고 오화, 그리고 화기운이 뜻하는 게 심장, 심혈관을 뜻하는 글자죠. 불기운이 정확히 왼쪽 가슴에 총탄을 맞으시어 사망하셨습니다. 너무 무섭죠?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저도 이거 보고 조금 놀랬는데 하필 그 많은 12지 글자들 중에서 이 합이 되는 글자에 승전을 하고 충이 되는 글자에 흉한 일이 발생하는 이런 것들을 보면 참 신기하고 놀랍습니다. 다른 역사적인 인물들을 봐도 이토 히로부미도 천충지충의 날에 사망을 했죠. 총격을 입어서. 그래서 일단 중요한 일을 앞둘 때는 그날의 운을 반드시 보고 가야 된다 하는 게 더 새삼 깊이 느껴지는데요. 추가적으로 백의종군 시기도 보겠습니다. 1597년 4월 1일에 백의종군이 시작돼요. 그때 날이 어떤 날이냐? 정유년 계묘월 병자일이었습니다. 자호충을 받았어요. 근데 천간, 병화가 경금도 극하고 있어 천충지충이죠. 이 백의종군이 많은 전투에서의 충운보다 더 가슴 아프고 힘든 시기였습니다. 이순신 장군님께. 천충지충 때는 하늘도 땅도 다 끊어진 시기예요. 굉장히 힘들어요. 정신적으로 힘들고 육체적으로 힘들어요. 그런데 노량해전에서는 정신적으로는 경금, 같은 경금이 들어와서 자신감 있는 상태에서 육체적으로만 아프셨지 정신적으로는 힘들지 않으셨습니다. 근데 백의종군 때는 너무 힘드셨어요. 1597년 8월 3일 백의종군이 종료가 되죠. 이때는 경진일이었어요. 이 경금과 같은 글자가 들어와서 다시 이 경금이 힘을 받았습니다. 정말 신기한 거는 임진왜란이 임진년에 발생을 했죠. 그리고 무술년에 노량해전을 끝으로 종료가 됩니다. 임진이라는 글자가 이 무술이라는 글자를 만나게 되면은 임수는 무토의 충을 받아서 힘을 잃고 진토는 술토의 충을 받아서 진술충에서 힘을 잃게 됩니다. 임진이라는 글자가 무술에서 종료가 돼요. 이것도 좀 의미 있는 나름의 운의 흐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까지 분석을 하면서 사주팔자를 보는 거는 그렇게 무시할 만한 그런 분야는 아니겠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고 충분히 참고할 만한 그런 분야라는 것을 새삼 더 느끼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신 분들께서는 그날의 일운을 한번 잘 분석을 하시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